겜롬버스. 겜롬버스.
잠깐만.
삼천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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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국지. 이것만 알면 안 된다.
안 된다! 나 화장실, 나 안 됩니다.
화장실 안 되고요. 네, 이번 판 한번 보시고 가셔야 됩니다.
예. 잠깐.
지금 화장실 가려고 가시는 여러분들 요거 꼭 보시고 가셔야 됩니다. 요 중요한 중요한 부분이고요. 네, 오늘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빨리 들어!
네, 지난 시간 그 여포 그 복양에서 자꾸 쿵짝쿵짝해서 조금 재미가 조금 떨어졌을지도 모르지만, 예, 오늘은 역사적으로도 네, 중요한 순간입니다.
빨리 들어!
요 한 번이 후에 많은 결과를 바꾸죠. 자, 봅시다. 헌제. 네, 주제 나왔죠. 헌제예요. 요번 주제. 여포는 복양을 뺏기고 지금 도망갑니다. 진궁의 말을 안 들었죠. 마지막에 나가지 말라고 했는데, 아, 막 나가고 싶다고. 자기는 집에만 있는 스타일 아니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나가서 개 털리고, 네, 복양을 뺏겼어요. 셋만 남았죠. 장료, 진궁, 여포.
어딘가요, 여기? 화장실 못 간다고 하길래 나 쌀 것 같아서.
야, 그래서 쌌어야지. 아, 유튜브 각을 살렸어야지, 거기서.
여기서? 여기
그새 못 참고 갔다 왔어. 진궁이 그래서 서주에 누가 있죠?
서주에 유비가 있죠.
서주에 도겸네 땅 유비가 뺏었죠. 도겸이 죽어서 병들어서 병사했어요. 병사 아시죠? 병사? 지금 유비가 있는 땅을 여포가 서주로 같이 지금 들어가서 한집 살림 하겠다고. 네, 의지하러 의료인 사람이고.
핏발로 가는 거네, 핏발로.
으리 빼면 시체죠. 으리 빼면 없는. 네.
김보성.
으리. 네, 갑니다.
바로 넘어가네, 의리하니까.
아, 그렇죠. 나랑 같이 살자. 같이 살러 들어가죠.
내꺼하자, 내꺼하자.
여포. 네, 권력 다툼을 하던 이각박사, 이박박사 나왔죠? 네, 만물박사, 이박박사.
이박 박사입니다, 나옵니다, 이박 박사.
황제를 갖고, 네, 더 이상 못 살겠다.
아, 놀다가.
난 이제 더 이상 못 살겠다. 그래서 가후한테 지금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맨날 액체괴물 질렸어요. 액체괴물 질렸죠. <laughs> 맨날 같이 공 차고, 후리킥 차고, 액체괴물 갖고 놀고, 영상 찍고, 너무 힘들어요.
이제 뭐하러 가나요, 그러면?
지금 언제. 황제인데, 내가 날 누구 좀 구해 왔으면 좋겠다. 자, 어떻게 되죠?
영리한 새는, 네, 나무를 고른다고. 네, 딱따구리, 뭐, 까마귀, 까치, 유명하죠.
그렇죠.
어떤 새 가장 좋아하시나요?
도도새.
도도새. 아, 공작새 별론가요?
공작새는 그 초등학교 때 사육장이기 때문에 별로 안 좋아했고요.
네. 아, 예.
저는 그 도도새랑 아기참새 좋아합니다.
아기참, 네.
아기참새 찌꾸라고 있고요.
아기참. <laughs> 찌꾸.
예, 아기참새 찌꾸라고 그 옛날 어머니가 사주신 예, 동화책이 있는데 아기참새 찌꾸.
아, 찌꾸. 아. 네, 네, 신선한 드립.
자, 헌제 질렸습니다, 이제.
그렇죠. 지금, 그래서, 지금,
이박 박사 너무 재미없어요. 노잼 중들.
그렇죠. 이제 많이 컸죠, 그동안. 그래서 이제 가후랑 가고 싶은데 이제 가후는 이제 손절 치죠. 이제 가후도 헌제한테 이제 질린 거예요, 이제.
아, 가후 손절칩니까? 역시 문관들 A형입니다, A형. 전편에도 얘기했지만 역시.
가후 손절 치고 이제 딴 데로 이제 가겠다고 하죠. 네, 옥제 보존하시옵소서.
그렇죠.
저 다음에 다시 만나요. 네.
그렇죠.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네, 네. 가야죠, 이제.
어드벤처.
네, 이제 다 필요 없다. 너희들 다 필요 없다. 난 내가 할 길 가겠다.
가후가 약간 그래도 약간 어드바이스 해주는 것 같네요.
네. 야. 그래서 지금 네.
이박박사, 그렇죠. 폐하도 도망가고 째야겠다라고 생각하네요. 이제 장안에서는 그렇죠.
가후도 튀죠. 가후 튀고 헌제 튀고 이박 박사 싸우고 만물 박사 지금 뭐 계속 개드립 치고 있고.
아, 서황.
서황 아시죠? 서황. 네, 유명한 장수.
그렇죠.
도끼날.
근데 장안에서는
도끼날 장수 서황입니다. 도망갑니다. 어쨌든. 저 헐떡헐떡.
어쨌든 아, 장안은 또 그렇죠.
아, 헐떡헐떡. 좀 야하네요.
아!
네.
폐하.
폐하, 힘내십시오. 아이고, 왜 이렇게 멘트가.
아, 헌제 힘들어요. 네, 너무 좋아.
헐떡헐떡거리면, 네, 힘내랍니다.
잠깐 벗겨도 돼?
네.
오케이.
<laughs> 헌제가 좀 여성스럽네요. 짐을 두고 도망가시오. 네. 사실 헌제가 지금 짐덩어리죠, 지금.
좋아. 확인됐고.
지미, 이런 지미. 네.
워낙 그렇지. 지미, 니미, 그렇죠. 요렇게 가죠, 원래.
그렇죠. 유사단어.
원래 요런 맥락입니다.
유사단어로 니미가 있죠.
아예 요런 빌드업이 원래 요런 빌드업이고.
네. 지미. 지미. 강아지 작명으로도 괜찮습니다. 네. 지미, 니미.
아, 업어주지도 않아요, 헌제를.
참고하시고요.
막, 헌제인데.
아, 놓고 가라는데?
야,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들. 싸가지 없는 새끼들.
날 좀 구해다오.
아니, 헌제 저렇게 가는데 뭐 가마도 없고 아무것도 없나요? 저 지름길에 저렇게 그냥 뚜벅뚜벅 중인가요, 그냥?
<laughs>
마오카이?
말리길에 그냥 걸어가야죠.
그냥 저렇게 걸어가서 저기서 토론을 하고 있다고? 원통합니다.
지금 네, 어쨌든 원소한테 꾹이 날리고 조조한테도 꾹이 날리고 양쪽에다 지금 양다리로 지금 뻐꾸기 날렸죠.
그렇죠. 그렇다.
어버들인데요. 네, 아, 둘이 <laughs> 야, 참 진짜 신선하네요.
아, 헌제 미안합니다. 원래
원소한테 지금 뻐꾸기 왔죠. 자기 신하들하고 지금 토의하고 있죠.
칙명이라고 하네요.
토의. 갈까 말까, 구해줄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laughs> 던질까 말까? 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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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laughs> 현재는 네, 그래서 뭐 가자는 애들도 있고 뭐 안 간다는 애들도 있고 나는 애들.
던져! 치안도 안 좋네요. 도둑들이 많다고 하는 거 보니까 완전 그냥 극악이네요. 그냥 헌제에서 그냥 완전 나락으로 떨어져서 누가 걷어줄까라는 상황이 된 것 같아요. 지금 생각했을 때는 헌제가 이제 입장이 헌제라는 게 헌제가 아니네요. 그냥 말만 헌제지. 그냥 뭐 누가 뭐 걷어주냐 마냐 어디로 가냐 마냐 그냥 낙동강 오리알이 된 거 아니에요.
헌제 구출하라 그랬더니 동문서답하네요. 도둑 때려잡는다고. 그래서 일단 양쪽에 뻐꾸기 날리고 이제 조조한테도 가죠. 뻐꾸기가 가고 있죠. 트위터 조조한테도 날렸어요.
자, 지리베베 갑니다.
왔죠, 왔죠. 트위터 왔죠. 트위터 왔습니다.
그렇죠. 지리베베 갑니다.
문간.
네.
네, 맞습니다.
조조님?
오늘 밤 나랑 만나서 8시에 술 한잔 할래?
네.
이렇게 옵니다.
아, <laughs> 그쵸. 네, 곧 명에 따르겠습니다.
그렇죠.
오케이, 콜. 콜했죠.
그렇죠.
움직여주실 것입니까?
군대를 움직여. 아, 군대를 달라고 합니다.
네, 군대까지 가야 됩니다.
오, 예.
네.
예라고 합니다. 지금 생각했을 때는 헌제가 이제 FA 시장이 나왔는데 누가 데려가냐.
아, 맞네. 승낙하죠? 왜냐? 옆에 이제 순욱이 이제 한나라의 그, 한나라 바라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순욱은 황제다, 이제 한나라 아닙니까? 한나라? 조조나라가 아니고 한나라의 충신이다 보니까 이제 순욱이 많이 얘기를 합니다. 지금 보세요. 지금. 천자 옹립할 조로 얘기해라고. 네, 가자고 하죠, 지금. 순욱이 천자를 옹립하다.
똑똑합니다.
옹립 아시죠? 어려운 단어 아닙니다. 네. 쉽게 생각하세요. 네.
조조가 헌제를 먹으면 명분이 생기거든.
명분?
그렇죠.
그렇죠. 명분이 있죠.
천하의 명분이 생기.
명분 싸움입니다. 네.
그렇죠.
지난 시간에도 이제 명분 싸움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명분 싸움이에요.
조조가 헌제를 거둔다면 명분이 생기죠.
싸움은 지금 뭐 트럼프 명분 있나요? 트럼프? 명분이 없으니까 위태위태하죠.
그렇죠.
요번 선거도.
역시 똑똑해요, 조조.
<laughs> 아, 이를 계기로 원소랑 극명하게 갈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원소의 폐업에 차질이 생기죠. 네, 후에 있을 원소와 조조의 피할 수 없는 한판 승부, 건곤일척이라 그러죠. 건곤일척.
그렇죠. 알고 계시네요.
네, 무협지 보면 자주 나와요. 조조가 이제 병력에서나 원소한테 밀리던 거를 헌제 옹립으로 인해서 세력을 성장시키는데 아주 좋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전 국토에다가 한나라 이름으로 칙령 같은 거 내리기 아주 편해지죠. 이제 다들 이제 조조 말 들어야 됩니다. 이제부턴. 네, 껍데기만 한나라고 속은 조조나라. 서황이 여기서 등장하죠. 서황 지금 면접 장소입니다. 여기 사실
면접장입니까?
헌제 면접 장소가 아니고 서황 면접 장소입니다. 여기가.
그렇죠. 어린 시절 어떻게 지냈냐?
헌제를 투신시켜라.
꿈이 뭐였냐? 입사하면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런 거 물어보죠. 산에 올라가 있네요. 전이랑. 저 위에 누구죠?
아, 등산맨이죠? 허저도? 네, 허저 등산맨입니다.
등산맨.
네.
그렇죠.
산 잘 타요.
역시 고지대가 유리합니다. 역시 항상 정말 기가 막힌 건 뭐냐. 항상 전이는 양팔을 이렇게 끼고 다닌다는 게 원펀맨.
전이? 전펀맨.
그렇죠.
이제 항상 주먹을 숨기고 다녀야죠.
그래서 점펀맨이라고 하죠.
그렇죠. 주먹에 사실 잘 보면 너클 이제 끼고 있죠. 이제.
점펀맨.
약한 척 이제 잘 안 보여주죠.
점펀맨입니다. 점펀맨.
자기 무기 안 보여주잖아요.
아, 암기하면서 들어오면 바로 너클로 점펀맨.
주먹 딱 하고 있다가, 그쵸. 너클. 그렇죠. 너클 바로 나가죠. 너클볼.
여기는 약간 지형이 있어서 약간 전략이 필요했을 것 같아요.
쉽습니다. 요 판 되게 쉽습니다.
어떻게 지내냐.
요번 판 정말 이지하고요.
아, 정말 이지합니까?
아주 쉽게, 네, 면접 장소니까 아무래도 서황 잘하나 못하나.
간보는 장소.
네, 이각각사는 여기까지고요. 네.
아, 끝나나요? 이제 여기서 면.
아, 그렇죠. 이각각사는 네, 여기서 가 아니고 여기서 끝나요.
아, 스폰가요? 아.
여기서.
여기서 다 죽어요?
아니 뭐 연의 내용과는 좀 다르긴 한데 어쨌든 줄행랑 도망갔죠?
36개 줄행랑.
아니 앞으로 스토리에서 아마 안 나올걸?
아.
네, 이렇게 헌제구출전 마무리가 됩니다. 성자보검, 성자들, 성스러운 자들의 네, 보검이죠.
성자보검. 오. 보상금 2,100원.
네, 중요한 거 아니고요. 끝났어?